Welcome to Melbourne, everyone. I'm so excited.
Take me kitchen,
색깔 그 주에 해당이 되는 택을 입으면 거기에 따른 할인 혜택을 또 해줘요. 여기가 쇼베닐입니다. 오늘 피팅을 할 장소이기도 하고요. 너무
You somehow trust in me. Love, love, love is change. Love, love, love is quiet for me.
출국! 방금 공항 도착해서 체크인 baggage 다 넣고 지금 줄 기다리고 있어요. 이제 멜번에서 만나겠습니다. 지금 오늘 한국도 그렇게 많이 춥지 않았는데 그래도 멜버른 더 덥겠죠? 이미 공항은 너무 덥죠. 진짜 많이 입고 왔거든요. 무게 줄이려고. It happens all the time though. 그러면 멜번에서 만나요. Bye. 안녕하십니까. 저 방금 공항 도착했어요. 멜버른 공항. 지금 26도예요. 한국에서 코트랑 가죽 자켓이랑 후드티 입고 왔는데 진짜 내리자마자 바로 다 정리했습니다. 이렇게 될 줄 알았지만 짐이 무거워서 최대한 많이 입고 왔어요. 그래도 반팔 입어도 덥네요.
부지런히 city로 이동하겠습니다. 그래도 오늘 일요일이어서 오늘은 스케줄이 아직은 없고 내일부터 피팅을 가야 되는데 부지런히 집에 가서 짐 정리하고 좀 씻고 해야겠어요. 장도 좀 보고. 이따 만나요, 집에서. Bye. Welcome to Melbourne, everyone. I'm so excited. Bye.
Hello?
저는 지금 피팅 가고 있어요. 지세차왕이라고 이전 시즌에도 쇼 때마다 같이 일했었던 디자이너인데 5일날 굉장히 예쁜 와이너리에서 열릴 쇼인데 오, 근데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일단은 오늘 어떤 드레스를 입혀주실지 너무 기대가 됩니다. I took a long bus. Classic. 도착.
Always coincides with the very first week of uni.
Yeah.
And this week of uni is like one of my final ones. It's so busy, and I was just thinking,
Like
Beautiful.
yeah, I'm surprised because I have broad shoulders, so I feel like.
someone would fit this. I took some shoes here, Mia. We can also try in suit, and then Lynn can do this bit here.
Okay.
Yeah, so I will show. I will give. I Bella have any more pieces? I will just check in my computer. She has one more. She's fine. Looking good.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두 번째 full day in Melbourne입니다. 어제 피팅 잘 마쳤고 어제 친구 피팅 장소에서 만났거든요. 근데 저희가 neighbor더라고요. 그래서 같은 area에 살아서 진짜 친한 친구여서 저녁에 저녁 먹고 산책했어요. 오늘, 내일 3월 1일까지는 제가 스케줄이 아마 없을 거예요. 3월 2일, 3일부터는 피팅 시작하고 그 다음부터는 쇼 일정에서 일주일 동안 쇼를 아마 9일, 10일까지 할 것 같은데요. 오늘 그래서 오늘은 30도인데요. 내일은 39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약간 city를 좀 둘러보려고 제가 좋아하는 빈티지 샵 오랜만에 방문해 보려고요. 오늘은 약간 뭘 안 살 것 같지만 좀 그 vibe를 둘러볼 예정이에요. 가볼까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빈티지 store 도착했는데요. 지금 일단 안 사려고 했는데 이 예쁜 드레스들이랑 약간 top, 얇은 뭐라 스카프랑 입으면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 렉이어서 입어볼 거고, 얘는 살 건 아닌데 그냥 이 위에 top이랑 입어보려고 잠깐 가져왔어요. 총 4벌 한번 입어보도록 할게요. 이 top인데요. 너무 핏이 예쁜 것 같아요. 이게 이렇게 입어도 괜찮고 약간 이 바지가 좀 무드를 깨긴 하지만 제가 원하는 스타일이랑 굉장히 가까운 것 같아요. 약간 비비안 웨스트우드 vibe? 이게 이렇게 해도 예쁘고 약간 이렇게 shoulder down 해도 이렇게 고정이 되거든요. 오, 게다가 이거 아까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여기가 주마다 혜택이 있는 그 칼라 태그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색깔 태그이 잘 찾아보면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 친구는 연보라색인데 이 친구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top은 brown이었나 yellow였거든요. 근데 이렇게 색깔 그 주에 해당이 되는 태그를 입으면 거기에 따른 할인 혜택을 또 해줘요. 근데 이 top이 원래도 비싸지 않은데 또 할인 혜택이 적용돼서 저는 이거 살 것 같아요. I love it so much. 오늘은 약간 뭘 안 살 것 같지만 이 드레스도 마음에 들어요. 뭔가 되게 Chinese vibe 나면서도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이렇게 이것도 좀 shoulder down해서 입어도 괜찮을 것 같고 그냥 완전 up해서 입어도 예쁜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예쁘고 length도 마음에 들고 약간 fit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막 엄청 마음에 든다, 있어야만 해 이런 좀 아니라서 보류. 이거는 약간 우리나라에선 조금 공감하기 힘들 수도 있는 뭔가 란제리 같은 드레스인데요. Nightgown 입치? 평소에 저는 이런 거 그냥 밑에다가도 입기도 하고 그냥 약간 좀 더운 날 입고 위에 머플러 입고 아니면 가디건 걸치고 이런 식으로 layered 많이 하는데 보시다시피 갭이 너무 많이 나서 이거는 아닌 걸로. 아마 top만 사지 않을까 싶어요. 오늘 과소비는 안 하기로 했으니까 만족.
I also visited a grocery store that I used to enjoy. It's like a mini version of Costco, perhaps. The prices are even cheaper than regular supermarket. Especially the variety of vegan product is so extensive and the prices are much cheaper. So even though it's a bit far, I come here more than once every 2 weeks. One thing I really like about being abroad is that you can easily buy flowers compared to Korea. Not because I buy flower often, but just seeing flowers everywhere made me feel so good for no reason. It was really impressive to see people putting bunches of flower in their shopping carts at the supermarket, something I hadn't seen before living abroad.
Hello?
오늘부터 이틀 동안 피팅이 있어서 피팅 장소 왔어요. 오늘 토요일이라서 그런지 더 예쁜 것 같아요. 뭔가 가족들도 나와가지고 피크닉 하고 있는 것 같고 너무 예쁘죠? 여기가 쇼베뉴입니다. 오늘 피팅을 할 장소이기도 하고요. 너무 예쁘죠? 오늘의 1차 피팅을 마무리되었습니다. 내일 피팅 4브랜드 더 하면 일단 저의 피팅 일정은 종료입니다. 그리고 월요일부터 쇼예요. 원래 월요일 쇼가 오프닝 쇼여서 되게 이제 이 쇼의 막을 여는 쇼인데 제가 원래 closing 모델이라고 했거든요. 근데 제 아웃핏이 늘어나가지고 마지막 아웃핏을 못 입게 됐어요. But anyway. 그래도 여전히 제가 오프닝하고 closing하는 쇼가 하나 있는데 내가 너무 좋아하는 호주에서 굉장히 유명한 스타일리스트 사라랑 함께하는 거라 그것만으로도 행복합니다. 옷들이 다 너무 예뻤어요. 네, 다시 만나요. 안녕.
It isn't over. Never
그 둘째 날입니다. Oopsie. My hair is everywhere. 오늘의 아웃핏, bodysuit, 그리고 너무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은 통풍이 잘 되는 스커트 가보겠습니다. 머리가 오늘 굉장히 정리가 안 되네요.